안녕하세요. 조태현기자입니다. 오늘은 김은비 아나운서가 휴가라서 처음부터 대뜸 제가 나왔습니다. 김은비 아나운서가 복귀하기 전까지는 아저씨의 악필과 함께 내용을 보셔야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부터 보시죠. 삼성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미래에셋이 디매트릭스라는 회사의 베팅, 그러니까 펀딩에 참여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디매트릭스라는 회사 굉장히 생소하시죠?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여러 가지 기술적인 설명들이 있어서 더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회사는 데이터 센터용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생성형 AI라고 하죠. 챗GPT 같은 것들, 우리에게 익숙한 챗GPT 같이 어떤 거를 요구했을 때 그거를 구현해주는 AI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에 최적화된 칩을 설계하는 회사입니다. Digital in-memory computing이라는 기술을 내세우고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기술 기업 가운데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회사들을 평가할 때 어떻게 평가를 해보는 게 좋을까요? 여러 가지 평가 방법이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시장에서 이 회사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이거를 보는 방법이 좋겠습니다. 그거를 보여주는 지표 가운데 하나가 이 회사가 투자 금액을 얼마나 유치하고 있느냐가 될 수 있겠죠. 디매트릭스가 유치한 총 투자 금액이 총 1억 5,400만 달러라고 해요. 앞서서 시리즈 A 펀딩에서 SK하이닉스도 참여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4,400만 달러, 이번에 시리즈 B 펀딩을 통해서 1억 1,000만 달러, 다 합쳐서 1억 5천만 달러를 유치했다는 내용입니다. 스타트업이 투자를 받는 데는 여러 단계가 있는데요. 말씀드린 시리즈 A 펀딩, 여기는 아이디어를 구현한 제품을 가지고 이걸 통해서 사업을 확장하는 단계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리즈 B 펀딩은 여기에서 조금 더 나아간 거죠. 제품 개발 단계를 넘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과정에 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당연히 시리즈 A보다는 시리즈 B에서 금액이 더 커지게 됩니다. 이 회사가 시리즈 B까지 왔고요. 이 금액 자체가 펀딩의 평균적인 금액보다 더 많다는 점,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은 이 회사가 시장에서 어떻게 기술력으로 평가받고 있는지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다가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 MS 같은 세계적인 기업들이 참여했다는 점도 이런 평가에 영향을 줄 수 있겠죠. 최근에 반도체 시장의 흐름은 여기 나오는 AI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은 많이 주목을 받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죠. 이거 역시 AI 설계에 적합하기 때문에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겠거든요. 이런 흐름에 삼성이나 MS 같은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글로벌 경쟁사들 역시 동참을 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른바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1차는 기계혁명이죠. 그리고 2차는 전기, 그리고 3차는 인터넷을 중심으로 한 전자라고 평가를 합니다. 여기에 이어지는 게 AI를 중심으로 한 4차 산업혁명입니다. 물론 이거는 실체가 없다, 여러 가지 비판들도 나오지만요. 분명한 거는 이 AI가 산업의 패러다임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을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말은 곧 AI에서 돈이 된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돈이 될 걸로 보이는 영역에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을 리가 없겠죠. 따라서 앞으로도 이런 디매트릭스 같은 회사를 찾아서 투자를 하고 투자 수익을 얻고 덤으로 관련 기술도 확보하는 그런 글로벌 기업들의 움직임이 계속 이어질 걸로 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흐름도 눈여겨봐야 하겠죠. 그럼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